야, 잠깐. 범수의 세계! 아, 오늘 야, 대자연 앞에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바로 이곳은 제주도의 가장 아름다운 비치 중에 하나, 함덕 비치에 와 있습니다. 함덕 비치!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까 제가 지금 차로 저기까지 쫙 갔다 왔지 않습니까? 이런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는 이 해수욕장은 제주도에서도 몇 개 안 됩니다. 제가 왜 왔냐고요? 곧 알려드리겠습니다. Follow, follow me. 네, 바로 이곳이 함덕해수욕장 가장 hot place 함덕 레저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제 몸을 담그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즘 제가 제일 빠져있는 제트보드. 정말 생소하시죠? 제가 알기로 서울에는 지금 뭐 거의 내가 떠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요즘 뭐 유세윤 씨 뭐 이런 분들이 지금 웨이크 서핑을 좀 타시는 것 같은데, 저는 지금 한 단계 더, 한 발 더, 반 발자국 더 앞서 나가서 제트보드를 선택했습니다. 동력이 저를 끌어주기 때문에 오히려 파도가 없으면 더 재밌게 이 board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신재우님 저기 잠깐 와보시겠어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저기 함덕레저의 얼굴 정말 돌 하루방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? 제가 요즘에 이제 제트보드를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제가 한 5번, 6번 탔나요? 저의 그 운동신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, 처음에 반신반의했어요. 제가 가르쳐 드리는 대로 잘 타셔가지고 되게 뿌듯했어요.
네네.
타시는 분들이 조금 드물어요.
아, 좀 드물다는 말씀 조금 더, 예, 강조, 예, 좀.
네, 네. <laughs>
사실 오늘 파도가 조금 세고 바람도 좀 있고 해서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 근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굉장히 재밌거든요. 일단 제가 수트로 갈아입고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트로 갈아입자! 네. <laughs> 아씨, 발목 아파. 자, 이곳 함덕해수욕장 저희가 이제 제트보드 3대를 놓고 이제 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함께 라이딩을 해줄 함덕레저의 우리 박현철 씨. 예. <laughs> 네. 굉장히 예, 잔망지게 들어오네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신재우. <laughs> 네. 자, 우리 세 명이 이제 아무래도 저는 좀 초급자다 보니까 옆에서 같이 이제 라이딩 해주면서 서포트를 좀 해주고 좋은 그림들을 좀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갑시다.
원래 서핑이랑 차이가 뭐예요?
동력으로 당기는 거기 때문에 이 손으로 이 악셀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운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운전. 이렇게 끝까지 당기면 한 50km 정도까지 나가는데 이거를 조정을 잘 해서 밸런스가 깨지지 않도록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바다 사나이!
지금 범수님의 실력이 어떠세요? 코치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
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원래 잘 타시는데 오늘은 파도가 진짜 세서 좀 힘든 날씨예요.
지금 제가 저 초인적인 힘을 내고 있답니다. 파도에서 탄다는 게 대단하다고 칭찬을 해줬습니다.
하면서 한 소절이라도.
네. 아, 그럼요. 이거 타고 제가 보고싶다 불러드리겠습니다. 야, 후렴 다 불렀고요. 삑사리 3번 났습니다. 뭐 이거 삑사리 뭐 이 바다에서 삑사리 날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원키보다 높이 불렀어요, 근데. 너무 안 좋은 환경이었지만 여러분들에게 제트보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요. 막 날아다니거든요, 제가 그냥. 함덕의 날다람쥐인데. 제트보드는 누구나 자격증이나 뭐 면허 없이 탈 수 있는 레저고요. 저는 계속해서 한번 좀 잘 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 현철아, 한치빵 먹으러 가자. 한치빵. 자, 선생님, 저희 한치빵 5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덕의 또 명물이 뭐냐면은 이 한치빵. 한치가 직접 들어간다고 그래요. 4개 10,000원 해가지고 오늘 이제 5개니까 5개 얼마죠? 15,000원. 5개 10,000원 왜 이렇게 비싸? <laughs> 4개 10,000원인데, 네, 알겠습니다. 하나도 안 깎아주네. 와, 예. 진짜 물놀이하고 배고플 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여기 이제 한치빵이거든요. <laughs> 이것이 행복이지. 응? 한치의 향이 저 멀리서 나. 코끝을 막 찌르는 건 아니야. 갑자기 고소한 모짜렐라 치즈가 쫙 뜯겨 나와요. 그 입안을 쫙 감싸는 그 고소함 있잖아요. 그 맛에 먹는 겁니다. 하나 먹으면 든든합니다. 네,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김범수의 제주살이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함덕 해수욕장에서 마무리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제주살이 이제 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열심히 놀고 즐겼으니까 잘 충전해서 또 내년에는 가수로서 유튜버로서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걸 약속드리고요. 제주살이 잘 정리하고 올라가서 좋은 컨텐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범수의 세계!